안녕하십니까. 7월 17일 수요일 모닝브리핑입니다. 미국 증시는 금리 인하의 확신에 차 다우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특히 러셀 2000 지수가 최근 상승폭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2.0 시대의 가능성에 중소형주의 순환매가 금리 인하와 맞물리면서 상승이 좀 이어지고 있죠. 자, 핀비닷컴에서 보시죠. 다우지수는 1.85% 상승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나스닥 지수는 상승폭이 뭐 크진 않았죠. 메가캡, 이른바 빅7 종목군들이 좀 주춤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엔비디아가 주춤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S&P 500 지수 0.64% 올랐고, 러셀 2000 지수는 3.41% 급등 마감했습니다. 특히 최근 5거래일 동안 러셀 2000 지수는 11% 이상 상승한 반면에 같은 기간 S&P 500 지수는 1.5% 상승했죠. 즉 중소형주로 스몰 캡으로 순환매가 강하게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지난주 소프트 인플레이션 데이터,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이후에 안전한 mega cap에서 small cap으로 순환매가 급격하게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캐터필러 보시죠. 캐터필러 보게 되면 최근 오늘도 이 상승폭이 좋았습니다. 4.46%나 상승했죠. 대표적인 트럼프 2.0 수혜주로 꼽히는 종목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종목이 강세다 보니까 국내에서는 뭐 HD 현대건설기계 뭐 이런 종목군들이 상승을 같이 동반하기도 하죠. 자, 코스피 200 야간 선물 지수는 1.25포인트 상승 마감했고요. 원달러 환율 어제 우리 시장 1385원대로 끝났는데 NDF에서는 1382원대로 마감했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어제보다 소폭 하락했죠. 4.16%를 기록했고요. 국제유가 배럴당 80.88달러입니다. 그 다음 달러 인덱스는 103.93포인트를 기록하고 있고, 반도체 ETF 261.79로 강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최근 변동성 지수인 VIX는 소폭 좀 오름세를 보이고 있죠. 자, S&P 맵을 한번 볼까요? 네, S&P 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P 맵을 보게 되면 일단 mega cap 네, Magnificent Seven 중에서 테슬라 정도 상승했죠. 물론 이제 애플이나 아마존도 소폭 약보합으로 끝났습니다. 강보합으로 끝났습니다만 엔비디아 최근 조정을 좀 받고 있죠. 1.62%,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 애플 강보합으로 마감했고요. 엔비디아는 1.62% 이틀째 조정을 좀 받고 있죠. 메타 1.28, 최근 좀 조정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AI 관련 대표적인 주식들이 좀 쉬엄쉬엄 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TSMC ADR은 강보합으로 끝났고요. 테슬라는 1.5% 상승 마감입니다. 특히 이제 금융주, JP모건, 그 다음에 이제 뭐 에너지, 어제 호실적 발표한 유나이티드 헬스클럽, 급등했죠. 거의 뭐 7% 가까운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뭐 존슨앤존슨, 뱅크 오브 아메리카, 금융주의 상승세가 최근 강하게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적도 좋고 뭐 금리나 기대감도 작용하면서 상승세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게 되면 뭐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시티 3.7% 올랐고요. 지방은행주도 상승이 좀 좋았고, 일단 이제 뭐 중소형주 중심, 그 다음에 이제 S&P 내에서도 메가캡보다는 이제 중소형주, 산업재, 그 다음에 헬스케어, 원자재, 유틸리티, 에너지, 뭐 이런 종목군들이 동반 상승을 하고 있죠. 반면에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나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뭐 조정을 좀 받고 있고요. 자, 여기 ETF도 잠깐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ETF 동향 보게 되면 지수 관련 ETF 상승은 뭐 크진 않습니다만, 자, 금값도 최고치를 경신함에 따라서 금 관련 ETF 상승하고 있죠. 자, 에너지 관련, 이거 소비재고요. 금융주 ETF, 산업재, 특히 이 small cap ETF 상승세가 뭐 최근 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보게 되면 뭐 IWM, small cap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small cap 레버리지 ETF는 3배짜리 같은 경우는 오늘 10% 넘는 급등세, 최근 금리나 기대감이 나오면서 직전 고점을 돌피면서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일단 미국 시장은 중소형주 관련 ETF로 큰 폭의 상승세가 최근 좀 이어지고 있다. 이번 주부터. 그 이유는 금리 인하 기대감과 트럼프 2.0 기대감 맞물리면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기 보게 되면 순환매, 중소형주로 순환매는 거의 뭐 금리 인하, 금리 인하를 뭐 확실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죠. 시장은 100% 배팅하고 있다는 거죠. 9월 금리 인하에. 자, 쭉 좀 볼 수 있겠고. 자, 외신 기사 오늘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만, 일론 머스크가 그러니까 트럼프 super PAC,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한 450만 달러, 한 달에 450만 달러 후원금을 낼 것이다. 내용이 있었고, 이 트럼프 2.0에 배팅하면서 유럽산 자동차랄지 청정에너지 이런 쪽은 좀 압박을 좀 당하고 있다는 얘기죠. 뭐 국내 증시도 2차전지 관련주가 좀 어제장에 좀 약하지 않았습니까? 국내 기업 오름 세라퓨틱스가 미국 버텍스와 1조 규모의 TPD2 기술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아울러서 뭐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UBS에서 슈퍼 8 스톡, 그러니까 슈퍼 8주식 로 뭐 뽑히는 주식 중에 삼성전자 당연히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잘 알고 있는 뭐 TSMC, 일본의 도쿄일렉트론 뭐 이런 종목군들이 좀 포함되어 있네요. 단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증시는 뭐 차트를 보나 좀 미지근하죠. 어제 코스피 차트 뭐 강보합이긴 했습니다만은, 반면에 이제 코스닥은 1.56%나 하락했습니다. 왜 코스닥이 하락폭이 크냐? 어제 2차전지, 코스닥 시총에 2차전지가 차지하는 비중이 많다 보니 2차전지 관련주의 하락세가 어제 좀 두드러졌죠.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 하락폭이 더 컸다, 이렇게 보게 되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거래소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1.15%, SK하이닉스 올랐죠. 그러나 LG에너지솔루션 3% 하락했고요. 포스코홀딩스도 3%대 하락을 보이지 않았습니까? 포스코퓨처엠 4.84, 2차전지 관련주의 하락세가 좀 컸던 모습을 직접 확인할 수가 있었죠. 반면에 이제 코스닥 시총 상위는 당연히 뭐 2차전지가 많이 내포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하락폭이 좀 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1813억치 순매수, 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로 지금 집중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기관은 3거래일 연속 순매수입니다. 코스닥은 외인기관 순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 들어와서는 프로그램도 순매도로 일관하고 있다. 자, 종목 흐름을 보게 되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등이 상승했죠. 특히 이제 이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품질 테스트를 조만간 통과하는 거 아니냐, 뭐 대만 언론에서 이런 얘기가 좀 나왔다고 그래요.
그런 영향이 이제 주가에 또 영향을 좀 미쳤죠. 그 다음에 이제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7월 18일 날 TSMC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고, 엔비디아의 블랙웰 B200 주문량이 25% 확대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에 이제 SK 하이닉스도 소폭 상승을 좀 했습니다. 한미반도체는 이제 두 가지겠죠. HBM 관련주가 최근 좀 조정을 좀 받은 상태에서 이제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저가 매수가 좀 유입됐다. 그래서 HBM 관련주가 동반 상승했다. 한미반도체, 뭐 PSK 홀딩스 등 뭐 이런 종목군들이 상승을 했고요. 기타 IT에서는 삼성전기가 MLCC AI 수혜 기대감으로 상승했고, 아이폰 16 기대감에 LG이노텍은 최근 뭐 상승세가 계속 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8월 MSCI 편입 기대감 1순위 LS 일렉트릭이죠. 뭐 이런 종목은 뭐 최근 상승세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삼천당제약은 근거 없는 루머에 회사가 강하게 좀 대응하겠다 소식 나오면서 장중에 급등했다가 좀 밀리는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조선주는 수중시와 주한 미국 대사의 방문에 조선주 상승했고요. 현대기아, 현대오토에버 자동차도 상승을 했었죠. 이제 트럼프 2.0 수혜주와 피해주, 피해주는 이제 2차전지 관련주가 약세를 좀 보여줬죠. 그 다음에 이제 수혜주는 앞서 미국의 캐터필라도 봤습니다만 국내 HD 현대건설기계, 현대산업개발 등이 상승했죠. 금리인하 기대감, 우크라이나 재건 기대, 그 다음에 남북 경협 뭐 이런 게 이제 트럼프 2.0, 20이 아니고요. 2.0 수혜주로 좀 꼽히면서 역시 방산주도 그 영향을 좀 받았습니다. 이게 어제장. 국내 증시도 뭐 종목장으로 전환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기타 뭐 특징 좀 한번 볼까요? 한미반도체 지금 안 사면 후회. 아우, 상당히 뭐 강력한 표현이네요. 네. 이 말 해석을 잘해야죠. 네. 너무 또 저렇게 좀 현란한 단어를 쓰게 되면 뭐 당일은 올랐어도 그 이후에 계속 오름세가 좀 이어질지, 반대로 차익 매물 나오게 되면 좀 말이 많죠.
자, 대원제약 세계 최초 붙이는 비만 치료제 개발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는 소식도 어제 있었고요. 증권주가 줄줄이 신고가를 보였다. 실적 호조, 금리인하 기대감. 그러니까 미국도 지금 금융주, IB 상승 좋지 않습니까? 네, 국내 증시도 따라가고 있죠. LIG넥스원은 목표가를 50% 상향을 했네요. 자, 어제장 네, 외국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삼성전기 위주로 순매수했습니다. 한미반도체도 끼어있죠. 네, 1, 2, 3, 4위가 IT입니다. 기관도 삼성전자, 삼성전기를 순매수했습니다. 네, 코스닥 시장은 외국인이 순매수했지만 하락했죠. 엔캠, 그 다음에 어제 화장품 관련주 대부분 좀 약세를 좀 보였습니다. 기관은 성광벤드, 제룡전기, 유진테크 등 순매수했고요. 반면에 이제 어제 외국인 네, 코스닥에서 순매도한 종목 보게 되면 에코프로, 알테오젠, 에코프로 BM, 삼천당제약 등을 순매도했고, 기관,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은 삼천당제약을 순매도했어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BM, 테크윙 등을 순매도했습니다. 자, 장 마감 후에 종목군으로 볼까요? 대원제약, 네, 시간외에서도 상승이 좀 이어졌습니다. 대형주에서는 강보합을 보인 종목군들이 뭐 조선주, 그 다음에 하나금융지주, NH투자증권, 한국금융지주, 금융주가 강보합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은 IQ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기록했네요. 최근 신규 상장한 엑셀 세라퓨틱스도 네, 급등을 좀 했고요. 네. 자, 대략 뭐 요 정도 되겠습니다. 신규 상장주, 최근 낙폭이 좀 있었던 신규 상장주들도 상승세가 좀 있었다. 저가 매수세가 좀 유입됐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7월 17일 연준 베이지북 발표, 존슨앤존슨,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이제 내일 TSMC 실적 발표, 그 다음에 내일 우리 시간으로 이제 뭐 목요일 날 아침 밤, 네, 현지 시간으로 넷플릭스 실적 발표도 예정되어 있고요. 네, 이런 좀 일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장 여러분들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